자, 노래가 또 나오고요. 자, 일단은 일 tier 가스까지는 열 마리를 채웁시다. 일 tier 가스는 빨리 열 마리 채우고 또 노래 이거 나오는데 그냥 들을게요. 이거 끌 수가 없어요. 저주입니다, 저주. 그 제가 초반에 그냥 돈 벌 테니까요. 스카이님이 이거 열 마리 채우고 그냥 Marine 업그레이드 갈래? 오케이. 컨트롤 N 누르라고? 안 돼요. <laughs> 이거 초반에는 어차피 이거 자동 포탑으로 버틸 수 있거든? 그러니까 초반에 돈 쓰는 건 좀 애매한 것 같고 처음엔 그냥 배째서 업그레이드는 합시다. 이거 봐, 이거 포탑 엄청 단단해요. 처음에는 할 필요가 없어. 업그레이드 하셨나? 업그레이드 안 했네. 오케이. 컨트롤 꾹 누르고 M 눌러요. 아, 해봤다니까? 안 돼! 이게 효과음도 아니고요. 끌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. 살, 이게 인터페이스 소리도 아니고 효과음도 아니고 음성도 아니고 게임 브금도 아니고 그냥 끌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스타크래프트 모르겠어. 그냥 일단 해. 컨트롤 S 하라고? 컨트롤 S 하면 소리가 아예 안 나잖아. <laughs> 스트를 아예 끄는 거잖아, 소리를. <laughs> 됐어. 이제 여기다 보냅니다. 저는 그냥 배째할게요. 파랑님이 아마 여기 열 마리 채우고 마린 이제 업그레이드해서 좀 버텨주실 거예요. 그 버티는 동안 이제 저는 돈 벌어가지고 후반 tech tree 준비하는 거지. 그 다음에 내가 이제 돈을 에스씨브이 육십, 육십 마리 다 뽑으면 그때부터 파랑님이 이제 에스씨브이 뽑는 거고. 이 노래 좀 있으면 꺼져요. 자, 여기 업그레이드, 여기도 업그레이드를 안 하거든요, 지금. 아마 같은 전략이지 않을까? 한 명은 돈 벌고 한 명은 이제 물량 가고 약간 그런 전략이지 않을까 싶어요. 유닛 말씀 아니 아니야. 그걸 파랑님이 해주실 거예요. 저는 파랑님이 버텨주는 동안 그냥 깡 에스씨브이. 그러니까 돈을 많이 벌겠다는 거지. 한 명만 버텨주면 되거든, 이거. 밀리지만 않으면 되거든요. 이게 결국에는 돈 많은 사람이 이긴다 이 말이야. 자, 계속 만들게요.
오케이. 가스 열 개 모으면 미네랄 일 원 주네. 오, 저글링 만드는 거 봐. 일단 그냥 버티면 돼요. 저거 포탑 있어. 괜찮아. 오, 약간 무섭긴 한데 괜찮아요. 버티면 돼요. 포탑 있잖아. 어, 이거 부서지는 거 아니야 이거 이러다가? 포탑? 오케이. 오, 화염방사병 좋아요. 이 저글링 이렇게 많이 뽑았으면 돈을 많이 쓰셨다는 거야. 예, 이득이야, 이득. 우리 방어만 해도 이득이에요. 됐어. 열아홉 마리 쳤어. 이제 삼 단계 갑니다. 불안하지만 우리는 미래를 본다. 우리 팀은 나라는 미래를 걸고 간다. 아, 이 또 모였잖아요. 노래 끝났나? <laughs> 노래, 노래 끝났다. 자, 간다. 이게 줄다리기랑 참 노래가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자, 저는 이제 주식이죠. 그렇죠. 이러다 밀리는 거 아니냐고 걱정 마세요. 우리는 방어포탑 있잖아. 저거 만들었으면 불곰 뽑아야 되나? 불곰의 화염방사병, 오케이. 자, 간다, 간다, 간다. 거, 이거 불곰으로 못 버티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뒤에 있는 포탑까지 믿자. 뒤에 있는 포탑까지 믿자. 좀, 좀만 더 있으면 돼요. 괜찮아. 저분들 돈 많이 썼어요. 이거 거신 얼마야? 거신 십이 원이거든요. 에스씨브이 세 마리 썼거든. 아, 근데 돈 잠깐 쓰고 와야겠다. 방어 한번 하고 갈게요. 자, 유령. 오케이. 한번 방어했어요. 뭐하는 짓이야? <laughs> 배틀크루저 뭐야? 그래도 난 에스씨브이 일단은 뽑는다. 서로 배틀크루저 뽑아서 괜찮을 거야. 버팁니다. 저 좀만 더 있으면 돼요. 좀만 더 만들면 돼.
적팀 질겜? 아니야, 이게 지금 미래를 팔아서 현재를 산 걸 수도 있어요. 그냥 빨리 끝내겠다는 그런 마음가짐일 수도 있다 이 말이지. 저 에스씨브이 이제 끝났거든요. 여기 한 마리만 더 보내면 되거든. 에스씨브이 끝! 됐어. 자, 저도 한 번만 방어 갈게요. 파랑님 이제 에스씨브이 가세요. 오른쪽 위쪽에 선택하는 거 선택했냐고? 몰라? 그게 뭐지? <laughs> 파랑님 에스씨브이 가세요. 에스씨브이. 딴 거 가지마. 이거 뭐 탱크 이런 거 만들지 마세요 이제. 좋았어. 저 이제 업그레이드 합니다. 일단 스폰 먼저 할게요. 물량부터 갈게요. 아, 여기 있네. 미네랄. 자, spawn, spawn, spawn 늘리고. 그거 아까도 안 쓰고 이긴 것 같은데 저거는. 자, 물량 조금씩 뽑아주고요. 상대방도 뭐 유닛을 만들기 때문에 나도 유닛 좀 추가해주고. 자, 유닛 스폰 수 올리고. 야, 브금 때문에 신나. <laughs> 이제 공업방업 하겠습니다. 공업방업 적용되나 유령? 오케이. 자자자, 쭉쭉쭉 밀자고. 아, 아, 메딕 뽑았네. 메딕을 뽑을 필요가 없어요. <laughs> 밀어 밀어. 아, 저는 뭐 화려한 거 안 뽑습니다. 그냥 뭐 유령 정도면 된다 이 말이야. 뭐 나왔다. 아, 당근 봤다. 미네랄이죠. 야, 거신은 안 된다. 확실히 거신은 달라요. <laughs> 거신은 좀 그러네. 자, Marine 공방업, 방, 공업, 방업 십업씩 하고, 그 다음에 물량업 하죠. 끝나버렸잖아. 고생하셨습니다.